안녕하세요, 당진아재입니다. 오늘은 쇼바 한번 봅니다. 쇼바. 아, 요런 쇼바들을 한번 보는데, 아, 제가 자전거 쪽 쇼바를 하나 보려고 합니다. 어, 기본적으로 우리가 뒷후방 쇼바에 넣는데, 요 쇼바들이 조금 자전거 쪽에 들어가면서 대만제라 그래서 중국발이보다는 조금 낫습니다. 그러나 뭐 킥보드 사이즈하고도 맞는 것도 있지만 조금 더 길어요. 킥보드는 한 뒤쪽 후방 쇼바가 백십, 백이십, 백 정도에 끝납니다. 보통 백십이나 백이십을 많이 쓰는데, 어, 한번 볼게요. 스프링을 말아서 한번 봅시다. 스프링을 말아서 준다는 건데, 스프링이 이렇게 말아서, 어, 볼 수가 있다는 거고, 어, 저희 뭐 킥보드 부품 쪽에 들어가면 이렇게 해서, 어, 킥보드가, 아, 킥보드가 스프링이 이렇게 말려 있다는 건데, 그냥 어느 정도 이제 부품 개념만 좀 봅시다. 굵은 거, 얇은 거, 얇은 거, 백 파운드, 백오십 파운드, 이백 파운드, 파운드 킬로그램으로 변환하면 그렇게 눌림발이 나올 거예요. 이 스프링 두께에 따라 이제 쿠션발이가 이제 달라진다는 거고, 이백오십 파운드, 삼백 파운드, 삼백오십 파운드. 그래서 이 스프링만 갈아 끼워서 너, 너희, 너가 맞춰라, 약간 그런 느낌이에요. 그런 느낌이 있는데, 이렇게 해서 스프링도 팔고요. 스프링을 파는데 그냥 파는 게 아니라 여기에 맞는 스프링을 팝니다. 맞는 스프링. 제가 한번 봤을 때 한번 들어가 봅시다. 저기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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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전동킥보드 부품 점 컴에 들어와서, 자, 제가 맞는 부품인지 한번 볼게요. 자, 잠깐만요. 화면을 조금 타이트하게 잡고, 그렇죠? 자, 맞는 부품인지 한번 볼게요. 쭉쭉 내려봅시다. 아, 내려보면 천오백 파운드, 뭐 이천 파운드까지 있죠. 이렇게 돼서 하는데, 아, 여기 나오네요. 자, 이렇게 되면 이제 천오백 파운드 들어가는데, 이제 여기 백이십오 밀리미터짜리, 그러니까 여기 구멍에서 구멍까지가 백이십오 밀리미터, 십이 점 오 센티미터짜리에 들어가는 요 대만제 쇼바를, 어, 들어가는데, 여기에 들어가는 스프링을 교체를 할 수 있는데, 어, 백 엘비에스로 교체하거나 얇은 걸로, 아니면 팔백오십 엘비에스 여기 적혀 있죠. 굵은 걸로 교체해서 너의 레벨과 텐션에 맞게 얘를 튜닝해서 사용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로봇, 로봇을 제조하거나 만들거나 어떤 스프링이 들어갈 필요가, 쇼바가 필요가 있을 때 국내에서 금융을 뜨게 되면 상당히 비싸요. 그래서 저희가 로봇 엔지니어들이 제, 저한테 이제, 어, 스타트업 기업들이나 쇼바에 대해서 저한테 이제, 어, 물어보는 경우가 좀 많이 있습니다. 아, 뭔가 제작을 하거나 로봇을 아두이노를 이용해서 뭐 실험체를 만들다든가 아니면 기성품을 만드는데 쇼바에 대해서 약간 중국발이는 좀 잘 부러질 것 같고, 그래서 약간 중급 쇼바 중에 조금 버티면서 약간, 어, 요리해 먹을 수 있는 쇼바가 있냐라고 물어봅니다. 자기가 설계하시는 분들도 많이 전화가 옵니다. 그래서 그런 분들을 위해서 이런 쇼바를 보는데 요게 길이가 백이십오고요. 안쪽에 여기 슬리브가 들어가 있으면 구멍은 팔 파이입니다. 팔 파이, 팔 파이에서 팔 밀리미터죠. 나오고요. 그래서 이쪽에 설계할 때 로봇을 만들고 이렇게 막 로봇을 만들겠죠. 이렇게 로봇을 만들고 밑에 이제 쇼바를 달게 되면 이제 쇼바가 이제 구멍간 구멍간 사이가 이제 백이십오고, 그죠? 구멍간 구멍간 사이가 백이십오고, 엘비에스는 이 엘비에스를 맞추면 됩니다. 천오백 엘비에스나 백 엘비에스 설계치가 하면 나오거든요. 이런 것도 다 그 계산을 넣으면 자동으로 계산이 되어서 엘비에스는 단위 변환해서 설계, 설계 프로그램에 다 있어요. 웬만한 데는 어, 좋은 설계 프로그램에는 뭐 쇼바나 이런 것들을 넣게 되면 어, 댐퍼링이나 이런 것들이 계산돼서 다 나오게 돼 있습니다. 아, 그래서 얘를 적당한 걸 해서 설계치 안에다 넣는데 어, 실질적으로 조금 더 부드러웠으면 좋겠다 해서 이 스프링을 좀 갈 수가 있는 거죠. 갈아보면서 최적의 텐션이나 아, 지지력을 가질 수가 있는 겁니다. 이게 백이십오짜리도 있는데 이제 조, 제가 이제 뒤에다 설명할 건데 긴 것도 있어요. 이렇게 긴 것도 있고 쇼바가, 그죠? 쇼바가 이렇게 백이십오짜리도 있고 요거보다 더 긴 것도 있고 이렇게 스프링이 말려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자, 자, 이 스프링에 대해서 삼십 점 사 파이를 가지고 있고, 여기 저 삼십 점 사 파이 가지고 육십오 밀리미터의 길이를 가지고 있다라는 뜻이고, 요것도 엘비에스를 음, 이렇게 천오백 엘비에스부터 백 엘비에스니까 열다섯 배까지, 예, 굵게 하고 얇게 해서 요리해서 먹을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스프링을 파는 이유는 즉슨 이렇게 파는 이유입니다. 저희는 뭐 금, 저희 킥보드 쪽에 스프링은 금형 스프링으로 해서 어, 뭐 한 삼, 사 단계로 튜닝을 하는데, 이건 열 단계까지 이제 조율이 가능하기 때문에 상당히 이제 심도 있게 스프링을 맞춰 먹을 수가 있다. 근데 우리가 이제 보통 킥보드 뒤에 들어간 게 이게 백이십 정도나 백이십오 도 있어요. 어, 있었는데 요걸로 가지고 가게 되면 삼십사 파이죠, 여기가. 그렇게 되면 이 몸뚱아리 안에만 간섭되는 부분이 없으면, 어, 스프링을 바꾸면서 최적의 텐션의 감도를, 어, 즐길 수 있으며, 어, 중국발이 핫발이 쇼바보다는 대만제 쇼바 이런 거 조금 넣어주고, 여기 R자가 들어있는 게 리턴부의 속도를, 어, 댐퍼링을 할 거 아닙니까? 붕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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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이 리턴부의 속도를, 어, 제어할 수 있게, 예, 리턴부 쪽에 단추가 있다면 그런 기능을 한답니다. 자, 그렇게 해서 이런 스프링이 있었고요. 자, 이렇게 한번 보시게 되면 그런 기능이 있었고, 어디에 들어가면 있냐면 저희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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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전동킥보드 부품 점 컴에 들어와서 자전거 쪽에 제가 넣어놨어요. 자전거 쪽 부품 쪽에 넣을 데가 없어서 전기자전거 쪽 부품 쪽에 조금 내려보면 자전거 쇼바라고 있을 거예요.
자전거 쪽에 자전거 쇼바라고 있죠. 여기 들어오면 이렇게 넣어놨습니다. 좀 <laughs> 구석에다 넣어놨는데 이렇게 넣어놨고요. 자, 그래서 이 스프링에 대해서 개념이 이제 좀 잡히셨죠. 스프링에 대해서 개념이 잡히셨고, 가격은 조금 무시하십니다. 들어가면 또 더 싸집니다. 그 다음에 이 스프링을 하나 만져볼게요. 여기 또 하나 눌러보겠습니다. 여기 아까 단추가 없는 거 보면 일반 스프링이죠. 일반 스프링이고, 네, 사이즈가 아주 디테일하게 나와 있기 때문에 설계해 먹기 좋습니다. 자, 여기 보면 어, 요 공간이 사십오고 여기에 이십사입니다. 요 폭도 중요합니다. 요 폭, 요 폭도 이십사 밀리미터, 보통 이십사 밀리미터 많이 들어갑니다. 이십사 밀리미터고 이게 나일론 슬리브가 하나 들어가고 안쪽에 구멍은 팔 파입니다. 그리고 이 길이는 이 센터에서 센터까지 길이는 백이십오 밀리미터, 백오십 밀리미터, 백육십오 밀리미터, 백구십 밀리미터를 쓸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저희가 쇼바를 튜닝하거나 하면 로봇이나 아니면 기성품을 만들 때 쇼바가 안에 들어갈 때 이 sizing으로 인해서 쇼바를 넣을 수 있다는 거고요. 음, 그렇습니다. 그리고 요런, 어, 볼트를, 어, 몸통이 둥근 볼트를 넣어서 쇼바 지지 댐퍼를 하면 된다. 그렇게 보시면 되고, 요런 거는 가공 공차에 의해서 깎으면 되는 거거든요. 아니면 볼트가 이런 게 많이 있기 때문에 요 형상의 볼트를 주워서 쓰시면 되는 겁니다. 자, 요거는 육백오십 엘비에스, 천 엘비에스 스프링이 들어가 있고 백오십, 천이백오십 엘비에스가 들어있고 천오백 엘비에스가 들어있습니다. 엘비에스 변환, 단위 변환기 뭐 중량이나 하중이나 하중이나 그렇게 중량 변환 단위 변환기를 치시면 어느 정도 하중을 견디는지 텐션이 먹어 들어가는지 그렇게 나옵니다. 그렇게 보시게 되면 이제 보이시죠? 여기서 여기까지가 이십사 밀리미터 폭이고 여기 구멍은 팔 파이고 이 슬리브를 뺐을 때는 십 파이가 나오고 지금 육백오십 엘비에스, 그 다음에 여기 구멍 간의 사이 거리는 백이십오에서 백오십, 백육십오, 백구십에 이렇게 맞출 수가 있다는 겁니다. 자, spring load, pound rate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가 스프링 로드, spring pounding이 파운드가 이렇게 적혀 있답니다. 파운드 이렇게 천오백 엘비에스 스프링 옆에다가 대만제이기 때문에 조금 이제 텐션 발이가 조금 더, 어, 낫습니다. 이엑스에이 로고가 적혀 있다는데 뭐 하여튼, 어, 그렇습니다. 자, 산악 자전거용으로도 많이 쓰이고 쇼크로 많이 쓰이죠. 어, 부러지거나 하는데 자전거 쪽에는 한 발짜리가 많이 들어가죠. 우리는 예, 두 발짜리가 많이 들어가는데 우리가 한 발짜리 들어가는 쇼크도 있습니다. 많이 있기 때문에 쇼업쇼바도, 어, 쇼바도 있습니다. 전기자전거 쇼바. 제가 쇼바에 대해서 조금 더 디테일하게 물어보시는 분들한테, 어, 제가 조금 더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쇼바도 종류가 있어요. 비싼 거 싼 거의 차이가 있습니다. 왜 있냐, 뒤져보니까, 어, 약간씩 있더라고요. 그래서 약간 민자 쇼바 했는데 이, 이, 이 쇼바를 볼게요.
약간 쇼바가 더 어, 하이입니다. 왜냐하면 여기 지금 단추가 있죠. 여기를 이제 쪽쪽쪽 돌리면 이쪽이 리턴부 되는 부의 속도를 제어하기 때문에 이제 감쇄기력이라든가 텐션감을 조정할 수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런 잡기능이 조금 더 들어갔을 때, 이거 무슨 원리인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이 천 파운드가 이제 샥을 쇼바의 역할을 했을 때 요거를 감쇄력을 조절할 수 있다. 뒤쪽으로 백하는 것만 좀 단순하게 조정하는 것 같아요. 코일하고 오일하고 같이 들어가 있는, 코일하고 안에 오일이 들어가 있다는 소리인 것 같습니다. 코일이 있으면 코일만 들어가 있고 스프링만 있냐 안에 오일이 들어있냐 이런 차이인 것 같습니다. 짝퉁은 오일이 없습니다. 안에 오일이 있는 척만 합니다. 그냥 스프링만 달려 있습니다. 킥보드 싸우러 쪽에는 보통 한 백이십 이런 쪽에는 오일이 없습니다. 그렇게 돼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여기까지 이십사하고 보통 균등하더라고요. 그 다음에 안에 구멍은 팔 파이, 슬리브를 빼게 되면 십 파이가 나오고 팔 파이, 그 다음 백이십오, 그 다음에 아까 길이는 쫙 연장할 수가 있다고 했죠. 그래서 이 리턴 플러스 마이너스 된 게 있으면 조금 음, 그거 하답니다. 그 뭐 뒤로 백 치는 거를 조금 조정을 할 수 있다. 뭐 이렇게 하고요. 스펙 테이블이 나왔습니다. 자, 라이더 무게에 따라 권장을 한답니다. 저는 이게 필요했습니다. 진짜 이게 필요했습니다. 아, 자, 몸무게가 아, 삼, 삼십오 킬로그램 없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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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육십오, 칠십 요렇게 볼게요. 요렇게 봤을 때 육십오 킬로그램는 구백오십 엘비에스를 써라. 칠십오 킬로그램는 팔백 엘비에스를 써라. 그럼 팔십오 킬로그램는 팔백오십 엘비에스에서 천백오십 엘비에스, 이거는 뭐 사람마다 감도 느끼는 게 틀리니까 그렇게 써라 라고 범위를 정해줬습니다. 너무 친절하지 않습니까? 이게 진짜 좋은 자료거든요. 이게 여기 안에서 몇 가지만 바꿨다 왔다 갔다 하면 백 엘비에스 정도 줄이면서 한 세네 가지를 사버리면 내 쿠션 거리에 맞죠. 그리고 리턴부 속도도 좀 제어하면서 어, 나의 샥에 맞는, 어, 나의 쇼바에 맞는 어, 그런 거를 써서 setting by를 할 수 있습니다. 아, 그 다음에 구멍 중심으로 라는 말이 있는데 백이십오, 백오십, 백육십오, 백팔십오, 백구십이 있다. 아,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아, 설치 각도 칠십 도 뭐 그렇게 있는데 일단 그런 겁니다. 아, 그래서 여기를 조절할 수 있다 라고 하고, 요거는 진짜 아, 자료가 미쳤네요. 요거 자료가 미쳐서 상당히 좋습니다. 요거는 어, 제가 좀 어, keeping을 좀 해놔야 될 것 같네요. 그래서 조금 제껴두고요. 그 다음에 들어갑시다. 그 다음에 또 음, 저런 거, 그 다음에 얘도 충격 일반은 있는데 보시게 되면 얘는 이제 댐퍼링이 있죠. 뒤쪽 댐퍼링 어, 있고, 얘도 그냥 딱 없는데 요, 여기서 이제 약간 더 고가를 볼게요. 댐퍼가 어, 이 조정이 앞에만 있냐 앞 뒤에 있냐 이게 따라 또 단가도 틀려지고요. 그 다음에 여기 일단 몸뚱이에다가 이렇게 샥이 달렸는데 댐퍼가 이제 조정하는 게 있냐, 요거부터 한번 볼게요. 요거 지금 댐퍼 하나 달렸죠. 댐퍼 하나 달렸죠. 어, 그 다음에 요거는 두 개 달렸죠. 요거 두 개 달린 거 한번 볼게요. 위아래로. 자, 이렇게 해서 어, 샥입니다. 어, 기프트 이런 거 준다. 요거는 자전거 쪽에 많이 쓰이죠. 어, 쓰이고 어, 백오십이다. 어, 길이, 요 구멍간 길이를 얘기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백오십이다. 파운드는 어, 정확하게 안 나와 있지만, 잠깐만요. 나와 있겠지, 어디에. 이렇게 해서 백이십오, 백육십오, 백구십 길이에 맞게 쓸 수가 있다고. 공기 빼기가 이런 게 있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공기 빼기가 있어요. 여기는 지금 팔 파이 보이죠? 팔 파이에다가 공기 빼기가 있으면, 어, 공기 빼기가 있으면 여기 지금 팔 파이 맞죠? 어, 팔 파이. 팔 파이. 공기 빼기가 이렇게 있으면 버튼이 까바리가 조금 더 올라갑니다. 그리고 요거 정확하게 이렇게 나와 있죠. 어, 공기가 수품 빠진다. 앞과 뒤쪽에 공기 빠짐을 제어함으로써 더블로 돼 있으면 밑에 거 위에 거로 공기 빼는 거를 내가 조율을 해서 이 댐퍼의 속도와 쿠션 발이를 조정하겠다. 여기는 한 개밖에 없으니까 싱글이고 싸다. 아예 이게 없는 거는 완전히 싸다. 두 개가 달려 있으면 조금 돈, 돈을 더 내라. 이런 겁니다. 이렇게 해서 자전거 쪽에 보시게 되면 이렇게 이엑스에이라고 해서 이렇게 달리게 됩니다. 이거는 뭐 킥보드의 저압, 보합에서 어차피 쇼크이라는 것은, 쇼바라는 것은 어, 어차피 댐퍼의 기능에 충실하고 어, 지지의 기능에 충실하면 제가 봤을 때 그만한 게 없는 것 같습니다. 아, 그게 답니다. 그리고 가성비도 좋아야 되고요. 내 마음대로 바꿔 먹을 수도 있어야 되고 튜닝 발이도 해야 되고 부품 수급성도 안정성도 좋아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것을 어, 쓰면 좋습니다. 아, 저는 전문가는 아니지만 그나마 어, 그렇게 생각합니다. 자, 그 다음에 조금 더 어, 비싼 거, 뭐 쇼기, 쇼바가 뭐 싼 거는 싸지만 또 가격이 좀 나가는 것도 나가죠. 어, 이렇게 해서 나가는 데는 다 이유가 있겠죠. 어, 만원짜리하고 십만원짜리하고 삼십만원짜리하고 이십만원짜리하고 틀리겠죠. 자, 요거는 제가 보시게 되면 백육십오에다가 어, 뭐 일단 밑그림을 많이 그려놨기 때문에 그림값이 좀 많이 들어가는 것 같네요. 어, 헛소리고.
여기에 댐파 능력이 있고, 어, 그 다음에 여기에 대한 퀄리티가 조금 더 높다. 아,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거고, 얘들이 쇼바는 또, 어, 장기 자전거 쪽으로 가게 되면, 어, 자전거 쪽으로 가게 되면 가벼워야 돼요. 또 무게도 상당히 또 가벼워야 돼, 경량화가 돼야 되기 때문에 거기에서 또 가격이 이, 이 몸뚱에 대한 경량화된 쿠션 발이를 최고급으로 주면서 경량화되면서 가벼워야 되기 때문에, 어, 이런 그람수를 또 상당히 중요하게 또, 어, 생각을 합니다. 이렇게 때문에 가격이 올라가는 부분이 있지만 킥보드 쪽에는 그런 거는 필요가 없다. 아, 쿠션 발이하고 지지만 좋으면 된다. 자, 이백에 이백 밀리미터고 여기서까지 이백 밀리미터고 얘 무게는 요렇고, 어, 오십오. 아, 이거 오십오 뭔 말이지? 군형, 군형이 오십오인가? 군형이 오십오. 백구십에 오십이면 백구십에 군형이 오십이랍니다. 백구십에 삼십. 군형이 삼, 군형 다 똑같은 것 같은데 이게. 어, 사이즈가 잠깐만요. 사이즈 표를 봅시다. 헷갈립니다. 아, 삼십오요. 여기네, 여기. <laughs> 죄송합니다. 삼십오면 진짜 큰데 여기가 삼십오, 댐퍼 길이 오십, 어, 피스톤 로딩 길이가 오십오 쪽이고 전체는 백구십에 이백에 백육십오 이렇게 보고, 여기는 그냥 팔 파이. 예, 여기 십이 밀리미터네요. 십이 밀리미터. 원래 십 밀리미터인데, 어, 여기는 십이 밀리미터로 해서 얘 집 뭐 입맛대로겠죠. 그래서 여기는 그 안쪽 구멍은 팔 파이, 외경은 십이 파이 이렇게 돼 있네요. 그래가지고, 어, 부싱까지는 십육 밀리미터 이렇게 돼 있고, 요거는 십이 밀리미터로 이렇게 돼 있습니다. 설계, 설계 뽑을 때, 에, 그렇게 봐야 되고, 제가 토탈 또 전, 전 슬리브 길이는, 몸뚱아리 길이는 이십, 에, 폭은 이십사죠. 이렇게 보시면 돼요. 공기백이 두 개 있고 위아래로. 여기가 이 스트로크 길이, 이 피스톤의, 에, 스트로크 길이가 이제 또 치수로, 어, 그렇게, 에, 정해집니다. 이렇게 돼 있고, 쇼바가 좀 가격이 나오는 쇼바고, 어, 그렇습니다. 쇼바도, 어, 제가 봤을 때 스프링 쇼바도 자기 몸에 맞게 하면 상당히 잘 가지고 놀 수 있게 돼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얘는 지금 좋긴 좋은데 잠깐만 있어봐. 얘 지금 엘비에스, 어, 단위에 대한 그런 부분들이 없죠. 부싱이 필요하면 따로, 어, 얘기를 하면 얘들이, 예, 어떻게 세팅해 준답니다. 왜 여기는 얘는, 어, pounding에 대한 데이터 정보가 없을까요? 보면 공기 빼기를 하면서 모든 레벨을 맞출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게 아닐까. 여기 또, 어, 돌리는 게 있죠. 그래서 가격이 조금 비싼 것 같습니다. 제 추측입니다. 어, 있었으면, 어, 데, 어, 데이터 시트 값이 나와 있겠죠. 어.
얘도 한번 봅시다. 아, 밸브가 주렁주렁 달린 것은 비싸다. 결론을 내리시면 되고, 스프링이 눈에 안 보이면 조금 비싸고, 안에 이제 오일이냐 오일이 아니냐 뭐 이런 것도 조금 들어간 거에 대해서 비싼 것 같습니다. 백구십이고 이백짜리고 백육십오짜리입니다. 안에 sizing은 똑같고, 이제 락킹 모드라 그래서 잠금 장치도 있습니다. 별걸 다 스위치를 많이 많이 주렁주렁 다, 달면, 어, 이건 damping adjust, damping adjust, 여기서 댐퍼를 조정하고, 어, 에어 챔버에 대한 main air chamber에 대한 어, 그런 부분을 조정할 수 있고, 락킹까지도 어, 걸 수 있고, 뭐 삼 단으로 밸브가 세 개나 달렸네요. 그러니까 일반 스프링보다는 비싸겠죠. Max 이백칠십오 피에스아이까지 된다고 합니다. 그러면 여기서는 영에서 이백칠십오까지는 조절이 가능한지, 몇에서 몇 가지 조절이 가능한지 좀 데이터가 나왔으면 좋겠는데, 그렇게까지 가능은 하답니다. 아. 음, Damper shaft dark 경질 알루마이트 에이엘 칠공칠오, 저거 재질입니다. 재질 에이엘 육공육일, 뭐, 뭐 알루미늄의 재질 뭐 이런 건데, 육공칠공 뭐 육공육이 육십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애들이 부르는, 제가 전문가가 아니지만 알루미늄의 재질이 있지, 있기 때문에 이런 거는 검색해 보면 어떤 성분을 가졌냐, 어떤 질감을 가졌냐, 어떤 강도를 가졌냐에 따라 급수가 나옵니다. 급수가 나오기 때문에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백에 오십에 똑같습니다. 사이즈는 그렇게 보시면 되고, 자, 이렇게 보시게 되면 이제 스프링이 아, 이제 보이죠, 눈에. 너 왜 비싸냐? 예, 캡슐이다. 아, 밸브가 많이 달려 있어서 돈을 더 달라. 아, 이제 밀봉이 돼 있다. 안에 오일이 있다. 아, 그 다음에 엘비에스를 조정할 수 있다. 어, 생, 생 쇼바다. 아, 스프링을 말아가지고 바꿀 수 있다. 근데 댐퍼 조절 능력은 없네. 댐퍼 조절 능력이 위에 하나 있다. 그 다음에 밑에 하나 있다. 락킹 기능이 있다. 락킹 기능이 없다. 쇼바의 재질이나 아, 성분의 그, 그 무게 강, 강도, 경도, 그 다음에 쇼바의 알루미늄 재질 무게, 마그네슘이냐 티타늄이냐 아니면 뭐 껍데기가 알루미늄이냐 아니면 쇠판떼기냐, 거기에 따라 가격이 와리가리 친다. 아, 챔버의 에어 챔버의 기능을 조절할 수 있고 락킹 기능이 있냐, 아, 전진 후진 피스톤 로드의 길이는 얼마이냐, 슬리브 길이에는 얼마이고 팔파이고 외경 내경은 어떻게 되느냐에 따라 쇼바를 선정할 수 있고, 구멍 간의 거리를 보면서 쇼바의 를 전체적으로 어, 스트로크를 판단할 수가 있는 겁니다. 아주 종류가 많습니다. 가격대별로 종류가 많고 다른 이유는 이런 부분에 있다.
이런 쇼바가 제일 싸죠. 이런 쇼바 킥보드에 많이 들어갑니다. 킥보드에 제일 많이 들어가는 쇼바가 이게 최, 최고 저렴이 쇼바, 이런 쪽에 많이 들어가고 그렇게 많이 들어갑니다. 그렇게 해서 로봇 설계나 아니면 뭐 기성품 설계나 아니면 제작물, 뭐 농기계, 어, 스쿠터 이런 걸 국산화해서 제작하실 때 쇼바가 필요하시면 조금 더 지원을 해드릴 수가 있습니다. 어떤 게 좋고 나쁘고, 너무 비싼 거 쓸 필요는 없고 적당한 선에서 어, 골라서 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전거 쪽 쇼바에도 몸통 안에 들어가니까 이게 쇼바가 또 수직이냐 사십오 도나 칠십오 도나 이런 이런 각도에 의해서 또 댐핑 능력이 또 달라지기 때문에 체감하는 능력이 달라지기 때문에 어, 그런 부분을 잘 보시고 쇼바 보는 방법 한번 보시면 좋겠습니다. 대만제가 조금 더 낙낙하게 비싸고요. 그 다음에 어, 중국제가 조금 더 쌉니다. 그래서 어, 그런 거 보시고 어, 쇼바를 판가름할 수 있게 보시면 되고, 어디냐면 구경하는 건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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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동킥보드 부품 닷 컴 와서 쭉 내려와서 여기 전기자전거 부품 있죠. 전기자전거 부품. 전기자전거 부품에 들어오면 새끼 배너에 조금 내려보면, 그죠? 내려보면 한 번 더 내려보면 전기자전거 쇼바라고 맨 밑에 있습니다. 한 쇼바를 아, 튜닝해 먹을 수 있게 쫙 올려놨기 때문에 아, 안에 들어가서 내용을 읽다 보면 다 보이실 겁니다. 당진아재였습니다.